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고 가장 편하다고 생각하는 옵션 중에 하나, power tailgate, 이 전동 트렁크 옵션입니다. 그리고 이 트렁크 공간을 제가 실제로 측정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자를 가지고 왔는데요. 우선 이 power tailgate는 이 원래 비싼 차들에는 예전에 많이 들어있었던 옵션인데, 이제 점점 이 power tailgate, 그러니까 이 전동 트렁크가 점점 차급이 이제 아래로 내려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투싼에도 power tailgate가 들어 있습니다. 굉장히 편한 기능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power tailgate는 제가 스마트 패키지를 집어넣으면서 들어간 옵션이에요. 이 스마트 패키지에는 전동 트렁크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하는 기능이 두 가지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옵션가가 그렇게 싼 편은 아닌데, 그래도 저는 이 전동 트렁크를 제가 과거에 한번 사용을 해봤었는데요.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이 승용차보다도 특히 이 SUV 차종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차가 전고가 높고요. 이 트렁크가 또 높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 전동 트렁크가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. 손이 닿을 필요가 별로 없고요. 그 다음에 또 트렁크가 SUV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세단 같지 않고 좀 트렁크가 좀 무겁잖아요. 그래서 이 전동 트렁크가 있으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저도 이제 사용을 해보고 이 전동 트렁크의 필요성을 알아서 이번에 투싼 구입하면서 옵션을 추가했는데, 물론 이제 돈이 추가되긴 했지만 굉장히 만족하면서 지금 제가 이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기능 사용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 power tailgate는 차 안에서 이제 버튼을 눌러서 열고 닫을 수 있지만, 이렇게 리모트 키, 보이시죠? 이 트렁크 홀드 버튼, 이 홀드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고 또 다시 누르면 닫힙니다. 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한번 꾹 눌러 볼게요. 열리죠? 너무 편한 기능이에요. 자, 그리고 다시 또 한번 꾹 눌러 보겠습니다. 또 닫히죠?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트렁크 뒤쪽에 가서 이게 원래 버튼을 눌러도 열려요. 이렇게 열리죠? 그리고 이 버튼을 다시 또 눌러도 닫힙니다.
그리고 차량의 이 버튼으로 열고 닫을 수도 있어요. 한번 누르면 열리고요. 또 한번 닫으면 중지를 합니다. 열리다가 혹시 멈춰야 되는 경우가 있다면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닫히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데 저는 특히 이 리모컨으로 제가 열고 닫는 걸 굉장히 선호해요. 왜냐면 물건을 제가 가지고 있을 때 미리 열었다 닫을 수, 원거리에서 제가 이제 마트에서 뭘 물건을 샀다. 근데 차에 가서 안 열고요. 가기 전에 미리 열고 그 물건을 들고 가서 실을 수도 있고, 그런 편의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기능을 더 선호하는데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누르면 열리죠. 자, 다시 눌러 볼게요. 닫힙니다. 이 기능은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. 돈만 좀 부담이 안 되신다면, 옵션 비용만 부담이 안 되신다면 꼭 넣으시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. 진짜 편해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저한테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부분인데, 이 트렁크 공간입니다. 이 트렁크 공간은 제가 지난번 실내 리뷰 영상에서도 올렸는데 사실 좀 감이 안 오시죠? 저도 이제 투싼 차 살 때 실제로 지인 차량의 트렁크를 보고 그렇게 제가 실제로 눈으로 보고 또 경험을 해본 다음에 이 트렁크 공간을 제가 좀 가늠을 할 수 있었거든요. 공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. 사실 영상으로 봐서는 그렇게 딱히 이게 어느 정도 공간이 되는지 좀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도 일부 댓글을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사실 실감이 안 나시고, 또 어떤 분은 이제 라면 박스 같은 걸로 공간을 좀 가늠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분도, 영상을 찍어 달라는 분도 계셨고, 측정을 해달라는 분도 계셔서 제가 지금 집에 있는 이 줄자를 이용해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처음 해보는 건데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이 줄자로 이 가운데 부분을 중심으로 이 가운데 부분으로 해서요, 저 뒷좌석 뒷부분 하단 부분부터 줄자를 이제 시작해서 쭉 제가 일직선으로 측정을 해 봤는데, 여기 숫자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. 한 87cm 정도 나옵니다. 87 보이시죠? 7자 보이시죠? 7자. 저 위에 80 보이시고 87cm 정도 돼요.
이 수직으로 일직선 거리로 한 87cm 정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이 공간은 실제로 문이 닫히는 공간이라 뭐 사용을 못하는 공간인 것 같아서 이 지점까지, 여기서부터 저는 여기까지를 측정을 했는데요. 이렇게 쭉 일직선으로 측정해 보니까 한 87cm 정도 나왔습니다. 87cm 뭐 그렇게 작지도 않고 그렇게 크지도 않은 거리인 것 같은데, 사실 이 길이상으로 봤을 때는 87 정도가 나오지만 이 공간, 이 3차원으로 봐야 되잖아요, 공간을. 이 또 높이가 있죠. 높이하고 이제 또 폭이 있기 때문에 이번엔 또 제가 높이는 재기 어렵지만 폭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 폭은 좀 기준을 잡기가 좀 애매해서 이 공간이 이렇게 파여 있잖아요. 그래서 파여 있어서 이걸 재기가 좀 애매해서 저는 이 트렁크 바닥, 이 판넬 시작하는 부분부터 이 끝나는 부분까지 좀 재봤는데 한 102cm 정도 나와요. 한 102cm 정도. 여기 이제 한 102cm 보이시죠? 한 102cm 정도 나옵니다. 이 폭이 오히려 더 길이보다는 더 큽니다. 근데 이제 폭이 사실 좀 이거는 숫자적인 건데, 지금 폭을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쟀거든요. 측정을 했거든요. 근데 사실 이 트렁크 공간은 보시면 이런 숨은 공간들, 이렇게 파여 있는 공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여기 이제 튀어나온 쪽이 있고요. 이 공간적으로는 실제로 102cm 보다는 좀 더 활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거죠. 제가 이번에는 2열을 제가 폴딩한 다음에 또 한번 길이를 재보겠습니다. 깊이가 얼마나 되는지. 이번에는 제가 뒷좌석 다 폴딩을 했어요. 이 저 가운데 부분으로 재려고 했더니 이 기준을 잡기가 좀 애매해서 제가 이 앞좌석 뒤에 시트, 앞좌석 시트 뒷면 가운데쯤을 시작으로 해서 제가 줄자를 쭉 이렇게 늘어뜨려서 재봤습니다. 그랬더니 한 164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164, 164하고 5 사이 정도 나오는데, 뭐 짧게 잡아서 164라고 하면 제 키가 173이니까, 176이니까요. 제가 누워도 저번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좀 튀어나옵니다.
자, 이렇게 제가 측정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차박을 할 때는 성인 남성 한 170대 되는 남성은 이 차박을 하려면 그냥 이 상태에서는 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. 차박을 하려면 뭔가 용품 같은 게 있어서, 글쎄요, 이 머리가 이 2열 판을 넘어가니까 이 앞좌석, 운전석하고 조수석 사이로 머리 공간이 튀어나오니까 저쪽에 뭔가 뭐 이렇게 받침대나 이런 판들이 있어서 누웠을 때 그게 이제 편안하게 되지 않는 이상은 이 차 안에서, 투싼 차 안에서 성인 남성 170 이상 되는 남성이 일직선으로 일자로 누워서 잠을 자기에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. 진짜 차박을 하려고 그러면 팰리세이드나 산타페 정도 돼야 되겠죠? 그 정도는 뭐 가능할 것 같아요. 이 공간 한번 보세요. 이 2열 공간을 제대로 활용을 하려면 이 2열 시트를 폴딩을 하면 이 정도로 넓은 공간이 나와요. 사실 이 정도 공간이 나온다면 뭐 이케아나 이런 마트에서 물건 큰 거 샀을 때 뒷좌석에 승객이 타지 않는다면 뭐 웬만한 짐들은 다 넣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SUV 차의 가장 큰 장점이죠. 이 높이. 이 세단이 갖지 못한 이 장점입니다. 이렇게 높이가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 투싼 차가 아시다시피 루프 라인이 뭐 완전 일직선으로 이렇게 박스카처럼, 박스카 형식으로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생긴 뭐 기아의 소울이나 이런 식으로 박스카 형상의 트렁크 라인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. 그렇지만 뭐 그렇다고 완전 쿠페형으로 확 깎아 가지고 물건 넣기가 어렵거나 불편하지는 않습니다. 이 정도로 이제 깎여 있죠. 공간 손실이 약간 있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. 나쁘진 않아요. 자, 보시면 2열 시트를 폴딩해서 충분히 이 실용적으로 캠핑을 가든 물건을 많이 실어야 되는 뭐 상황이 왔을 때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아까 길이 재드렸지만 164cm 정도로 이제 일직선으로 거리가 이렇게 나왔고요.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높이를 한번 재봤는데요. 높이는 한 75cm 정도 나와요. 보이시죠? 이렇게 제가 일직선으로 높이 대략 재봤는데, 여기 보시면 한 70, 한 5 정도 나옵니다. 75 정도.
자, 방금 제가 쟀던 방식은 이 바닥부터 줄자를 쭉 올려서 이 상단까지 이 높이를 좀 재봤죠. 75 정도 나와요. 그러니까 키가 한 175 정도, 75cm 정도 이제 되는 겁니다. 이 폭이요. 요 이제 요 높낮이가 그 정도 나오고. 자, 오늘 그러면 제가 오늘 보여드린 측정했던 길이는 여기서부터 요까지, 요 깊이, 그 다음에 이 좌우측, 이 폭, 그리고 요 높이, 요 세 가지를 좀 측정을 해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끝으로 제가 진짜 유용하게 쓰고 있는 이 투싼의 숨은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. 뭐냐면 이 트렁크 판넬을 이렇게 들면요, 이런 숨은 공간이 나와요. 보이시나요? 사실 이 공간은 원래 그 타이어가 펑크가 났을 때 이 타이어 펑크 난 걸 수리하는 키트가 들어있는 공간이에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보면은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이라고 해서 TMK 키트라고 하는 이 타이어 이 펑크 났을 때 사용하는 비상 어떻게 보면 응급 조치할 수 있는 비상 키트입니다. 근데 요새는 저 보험에 전화를 하면 긴급 출동 서비스가 있어서 타이어 펑크 났을 때 개인이 스스로 이제 교환을 한다거나 응급 조치를 거의 안 하죠. 그래서 이 공간에 저게 하나 들어있고, 원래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어야 되는 공간들이었죠, 과거 차들에는. 근데 뭐 요즘은 세상이 워낙 좋아서 보험사에 전화 한 통화하면 다 금방 오고요. 또 예전처럼 스마트폰이 전화기가 없었던 시절, 휴대폰이 없었던 시절에는 이 타이어가 당연히 들어있는 게 맞았는데, 지금은 타이어를 빼고 이 차량의 무게를 경량화하고요. 그리고 이 공간을 다른 방식으로 또 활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공간이 저는 어떤 식으로 쓰냐면요, 사실 이 TMK 키트 외에는 다 아무것도 없어요. 다 빈 공간이에요. 뭐 공간이 그렇게 짜임새 있게 뭐 수납을 하라고 만들어져 있는 공간은 아니지만, 저는 이 공간에 이 우산도 넣어놓고, 그리고 이렇게 급하게 쇼핑 갔을 때 쓰려고 쇼핑백도 집어넣어 놨고요. 그리고 뭐 우산 하나 더 있고, 그리고 이 비닐봉투, 혹시 몰라서 비닐봉투 쓸 수도 있으니까 하나 있고, 그리고 이 차량 샀을 때 줬었던 이 차 차 닦을 먼지 털이개 같은 거예요. 이거 차 살 때 줬는데요. 받았는데요. 그래서 이게 들어있고, 차량 샀을 때 받았던 이 용품 있습니다. 삼각대하고요, 책자. 그래서 이거를 저는 그냥 이 공간에 집어넣어 놓고 있어요. 자, 보이시나요? 간만에 좀 정리를 했는데, 우산 2개, 쇼핑백, 그 다음에 비닐봉투, 그리고 먼지털이개까지 해서 이 공간 굉장히 유용합니다. 그냥 뭐 얼마나 들어갈까 뭐 별로 쓰임새도 없는 공간 같이 보이지만 나름대로 잘 활용하시면 굉장히, 굉장히 유용한 공간이에요. 저처럼 이렇게 쇼핑백이나 우산 같은 거 넣어놓기에는 아주 좋은 위치이고, 그리고 또 커버를 닫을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보관을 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닫으면 또 어디 갔는지 찾아볼 수가 없이 또 다 숨겨지죠. 자, 지금까지 투싼 트렁크 공간 또 길이도 재보고, 그 다음에 제가 이 숨겨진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는데, 예, 투싼 이 트렁크 공간이 나름 괜찮습니다. 이 공간이 그렇게 뭐 산타페나 펠리세이드처럼 그렇게 크진 않지만요, 공간이 아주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그렇게 크지도 않고 또 그렇게 좁지도 않습니다. 차의 길이에 비해서는 트렁크 공간도 참 신기할 정도로 좀 여유가 있게 잘 설계를 하고 또 만든 것 같아요. 제가 얼마나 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려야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정말 실감이 나실지 모르겠지만, 오늘 제 나름대로 측정을 자로 직접 측정도 해보고, 그리고 이것저것 좀 리뷰를 하면서 여러 가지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. 영상 시청해 주신 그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 유모차가 들어가고도 얼마나 여유가 있는지 보고 싶다, 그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셨는데, 불행히도 제가 유모차가 없어서 유모차를 넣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었습니다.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리고 끝으로 제가 가장 사랑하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렸던 이 리모컨으로 트렁크를 닫아 보겠습니다. 아, 정말 완전 편한 기능입니다. 정말 편해요. 강추입니다, 강추. 자, 지금까지 투싼 차량의 트렁크 공간 그리고 이 전동 트렁크를 제가 직접 영상을 찍었는데요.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을 많이 올려주시고 또 투싼 차에 관심이 많으셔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행복하고, 또 여러 가지 그 제안들을 많이 해주셔서 오늘같이 측정을 해볼 수 있는 또 기회가 생겼고 굉장히 저는 행복하게 생각합니다.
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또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저는 새로운 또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 투싼 차량 리뷰 영상을 지속적으로 계속 올릴 테니까 많은 관심과 또 영상 시청해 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